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십니까. 아, 네, 고맙습니다. 네. 아, 오늘 그 의정부 경찰서장 상대로 소송 제기하러 갑니다. <laughs> 집단 소송이고요. 그 다음에 그 의정부 경찰서장의 통행금지 처분의 효력을 정지해달라는 신청도 아울러 제기하러 지금 네, 유튜버들과 함께 출동하고 BMW 투어러 클럽 분들도 지원 사격한다고 좀 나와주셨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네, 잠깐만, 이거 QR코드 다 찍읍시다. <laughs> 네. 네.
아, 그럼 위에
공식 행사입니다.
됐나요? 됐다.
됐어. 됐어요. 잠깐만. 촬영 감독님. 네, 이제 듣고. 네. 이제 우리가 아주 냉혹한 현실을 여기서 맞닥뜨려야 되는 게, 네, 저는 제 시간에 의정부지방법원에 도착해야 되기 때문에 서부로를 타겠습니다. 저는.
아.
그래서 저와 함께 서부로를 탈 사람 한 명을 가위바위보로.
저요.
그런 게 어딨어?
저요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야? 나 서부로 타고 싶었는데?
가위바위보. 그래서 네.
와, 씨.
가위바위보에서 1등을 해야지 서부로를 탈 수 있습니다.
아, 서부로를 타는 거야? 아, 그럴 것 같았어 오늘 왠지.
네. 네. 자, 차 조심해. 가위바위보. 오케이. 가위바위보. 야! 오, 자, 둘, 보. 가위바위보. 오! 이장님 당첨됐습니다.
아, 우리 그럼 우회신, 아, 모모랑 나랑 이렇게 찢어지고 2대2로 가는 게 어때요?
되겠지. 아, 그렇게? 좋아. 그러면 평화로 가실 분들이 그러면 평화로로 가세요.
소송할 때
평화로.
평화로?
평화로.
반발이 있구나라고 느껴지는데.
퍼스트.
동일로는 그러면 가장 빡센 우리 대한라이더연합의 네, 박무혁 대표님이 이제 제일 빡센 길을 통해서 가는 걸로.
어. 야.
해산하면 될 것 같아요. 접수하러 가시죠.
알겠습니다.
내 스타일 아니에요. 그죠?
자, 이게 모터바이크 문화가 나락으로 가고 있다는 그 증거입니다.
근조화 하나 달아놓을 거겠나요, 그러면? <laughs> 죽은 거 아니니까. 그래서.
하시면 촬영하시면 안 돼요. 촬영 다 꺼주세요.
네.
촬영 허가 좀 받고 촬영해서 촬영 다 꺼주세요.
네, 들어가세요.
내리세요. 꺼주세요.
촬영 허가 좀 받으셨어요? 아.
다른 분들은 아, 지금 들어오고 계신다.
네네네. 네, 감사드리고요. 네, 오늘 소송의 취지를 간략히 설명을 드리자면 의정부 경찰서의 일부 구간, 그 고가 램프 구간에 대해서.
이런 도로 저희가 사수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